<laughs> 지, 지붕을 걷어냈네.
음, 걷어내게끔 만드는 거야.
응?
걷어내게끔 만드는 거라고.
음, 그러니까
아직.
미장까지. <laughs> 지붕 만든 지가 꽤 오래되니까 그것도 상누만.
그럼 뭐든 다 그렇지 뭐.
그래도 베니아판 큰 게 하나 있, 있어가지고 한쪽은 <laughs>
응? 뭐라고?
오, 매끄럽게 잘하는데 그래도.
아, 이거 장사해야 돼.
음.
이거 안 넘어가잖아. 이렇게 해놓고 그렇지. 응?
싱글로 씌울 거야?
응. 큰 걸로 씌울 거야.
원적반처럼?
응.
이 간판 때문에 잘 안 보여. 괜찮아. 싱글로 안 씌워도 돼.
간판 때문에 일하기도 아주 안 좋아.
어, 이거 간판을 치워 이젠.
안 돼.
안 돼?
안 돼. 태안댁이 트레이드 마크인데.
<laughs> 다 됐어 이제?
이거 갖다가 좀 갖다 세워.
그러게 일하기도 어렵겠다. 그러면 간판 때문에 붙어가지고 같이.
이제 남은 거 다 처바르고 끝내야지.
어. 모터하우스네, 모터하우스, 그치? <laughs>